안녕하세요. 갓겜과 망겜 모두 다 맛보는 남자 집마입니다. 요즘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부터 시작해 스트리트 파이터 6와 디아블로 4까지 역대급 메타 점수와 함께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이때, 다른 의미로 역대급의 점수를 찍으며 한순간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게임들이 존재하는데요. 대체 어느 정도길래 이런 말을 하는지 궁금해할 텐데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포스포큰이 갓게임으로 보일 만큼 엄청난 게임들이라고 할까? 아무튼 보기만 해도 놀라울 정도로 상상 이상의 점수를 받은 게임만 모았으니까 대체 어떤 게임들인지 궁금하면 알죠? 채널 고정 right now! 최근 XBOX 진영에서 가장 핫했던 게임이죠. 레드폴이 역대급 메타 점수를 받은 게임 10위입니다. 레드폴은 디스아너드 시리즈와 데스루프를 만든 아케인 스튜디오의 최신작인데요. 이 회사의 게임들은 과거 좋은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레드폴 역시 기대를 모았습니다. 디스아너드 시리즈만 봐도 이 회사의 개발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막상 게임이 발매된 이후에는 2023년 게임이라고 믿기 힘든 그래픽 퀄리티에 텅 빈 오픈 월드, 엉성한 모션과 멍청한 AI, 각종 버그까지 게임은 말 그대로 총체적 난국이었고, 설상가상으로 콘솔 버전에선 30프레임밖에 지원하지 않아서 1인칭 슈팅 게임으로서 치명적인 상태로 발매됐습니다. 그래서 게임은 결국 나락으로 떨어졌고, 이 때문에 죄없는 스타필드까지 갑자기 우려하는 분위기로 바뀌고 말았죠. 최악의 메타스코어 게임 9위는 락스타 게임즈가 출시한 GTA 트릴로지 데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이 게임은 GTA3 20주년을 기념해 만든 작품으로 GTA3, GTA 바이스 시티, GTA 산 안드레아스 이렇게 3개의 게임을 한데로 묶은 리마스터 합본인데요. 하지만 당시 게이머들 사이에선 GTA5가 발매된 지도 10년이 지난 마당에 GTA6나 내놓을 것이지 무슨 20년 전 게임을 리마스터하냐며 반응 자체는 별로였습니다. 그래도 출시 1년 동안 600만 장을 판매해 GTA 시리즈의 토대를 만들었고 오픈 월드의 대중화를 이끌었던 GTA3의 부활이었던 만큼 현세대에 맞는 그래픽과 개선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한다는 소식에 한편으론 믿어보자는 분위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라고 결과물은 모바일 이식 버전보다 더 못한 최적화에 그래픽은 개선되긴 했지만 호불호가 갈리는 모델링, 원작보다 퇴화한 요소들까지 나아진 게 하나도 없을 정도로 혹평이 쏟아졌고, 심지어 게임 발매 당시에는 락스타 게임즈 서버에 문제가 생겨 리마스터판은 물론이고 GTA 온라인이나 레데리 온라인 등 다른 게임들마저 접속이 안되는 문제가 생기기도 했는데, 이때 락스타 게임즈가 유저들을 대하는 태도까지 겹치면서 게임의 점수는 GTA 시리즈에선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는 46점을 받게 됩니다. 코나미의 고전 run and gun 시리즈 콘트라의 최신작 콘트라 로그 콥스가 최악의 메타스코어 게임 8위입니다. 여러분들이 볼 때 이 게임 언제 출시된 게임처럼 보이시나요? 놀랍게도 이 게임은 2019년에 발매됐습니다. 게임이 top view 슈팅이라서 과거 2D 콘트라보다는 플레이스테이션 2 시절에 발매했던 네오 콘트라와 비슷한 결인데, 전체적으로 B급 감성이 가득한 이 게임은 그래픽도 그렇고 연출과 액션도 그렇고 대체 어딜 봐서 2019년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형편이 없었고 카메라 각도가 애매해서 높아지는 난이도와 컨텐츠의 부족까지 여러 단점들이 누적되면서 메타스코어 42점이라는 처참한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정말이지 첫사랑은 묻어두는 게 좋은 것처럼 역시 추억도 추억으로 남는 게 가장 좋은 것 같네요. 베요네타와 니어 시리즈를 만든 개발사죠. 플래티넘 게임즈의 액션 RPG 바빌론즈 폴이 7위입니다. 바빌론즈 폴은 액션의 명가인 플래티넘 게임즈의 신작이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목을 끌었는데요. 그도 그럴 게 니어 오토마타와 베요네타 시리즈 등으로 액션 게임의 입지를 잘 다져왔었고 게임의 평가와 리뷰에서도 좋은 인상을 남겨줬기 때문에 더 그랬죠. 하지만 정보가 공개되면서 기대는 사그라들기 시작했는데 첫 번째는 최초 트레일러와 발매 트레일러의 비주얼의 변화가 컸기 때문입니다. 실사풍이었던 그래픽에서 유화풍으로 변경이 되면서 현세대 기종과 맞지 않는다는 반응이 많았고, 두 번째는 싱글 플레이 게임이 아닌 온라인 기반의 라이브 서비스 게임이었기 때문입니다. 라이브 게임이 되면 가장 걱정스러운 게 BM인데 게임 가격이 약 8만원이면서 의상을 유료로 판매해 비판을 받기도 했었죠. 그리고 이러한 비판들이 쌓이면서 발매 초기에는 스팀에서 동접자 수가 10명이 안 될 정도로 심각했고 두 달 후에는 단 한 명도 남지 않았을 정도로 망했습니다. 가수도 노래 제목을 따라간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바빌론즈 폴도 제목처럼 그대로 떨어졌고 메타스코어 42점이란 처참한 점수를 받았는데 이에 플래티넘 게임즈는 서비스 초반 개선의 의지를 불태웠으나 결국 2023년 2월 28일을 끝으로 서비스를 종료하며 플래티넘 게임즈의 흑역사로 남게 됩니다. 한국에선 로스트아크와 에픽세븐, 중국에선 크로스파이어로 이름을 알린 개발사죠. 한국의 대표 게임사 스마일게이트의 흑역사로 남은 작품 크로스파이어 X가 6위입니다. 이 게임은 엑스박스의 게임 구독 서비스 게임 패스의 Day One으로 합류하면서 주목을 받았는데요. 당시엔 한국 게임사들도 하나둘씩 콘솔 게임에 도전하는 추세였고 스마일게이트는 자사의 IP인 크로스파이어를 활용해 콘솔 전용의 슈팅 게임을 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콘솔 게임 쪽의 노하우가 부족하다 보니까 실제 개발에서 싱글 캠페인은 앨런 웨이크와 컨트롤을 만든 레메디와 협력해서 만들었고 이 때문에 기대감을 꽤 끌어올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게임이 출시되자 게임 패스 이용자는 싱글 플레이에서 캠페인의 일부분만을 할 수 있었고 매력적이지 못했던 스토리와 컨트롤의 엉성함, 부족한 만듦새 등 전체적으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메타스코어 38점이라는 흑역사를 남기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한국어 더빙도 됐고 한국에서 만든 콘솔용 FPS라서 기대했는데 혹시라도 다음번에 한 번 더 도전하게 된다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스나이퍼 고스트 워리어 같은 시리즈도 있으니까.
반지의 제왕 안에서도 주옥 같은 명대사와 비주얼로 주목받았던 캐릭터이죠. 골룸을 주인공으로 내세운 게임 반지의 제왕 골룸이 5위입니다. 이 게임은 반지의 제왕 안에서도 다른 이도 아닌 골룸을 주인공으로 내세우면서 주목을 받았고, 이 때문에 미들어스를 새로운 시선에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원작 팬들의 궁금증을 야기했는데요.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지 않은 상태로 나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수많은 버그들은 기본이었고 2023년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의 그래픽 퀄리티에 재미없는 맵 디자인과 지루한 스토리 등 이렇게만 나열을 해봐도 문제가 많은데, 게임 플레이 역시 골룸 본연의 특징을 살리기 위함이었는지 그저 도망가거나 매달리고 적을 따돌리는 등의 플레이어가 할 수 있는 액션 자체도 너무 단순해서 결과적으로 반지의 제왕 팬들조차 외면할 만큼 처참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에 개발사는 쏟아지는 혹평에 사과문을 공지했고 향후 패치를 통해 개선해 나갈 것을 약속했는데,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격이지만 완전 포기하지 않았다는 건 정말 대단하네요. 약속까지 지킨다면 더 대단하고. 소닉의 아버지 나카유지의 새로운 프로젝트로 주목을 받았던 작품 발란 원더월드가 4위입니다. 요즘 친구들이라면 소닉 그거 망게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과거 그가 만든 소닉 1은 한때 북미 시장을 잡고 있던 닌텐도를 최초로 밀어낸 업적이 있고, 이후 기세를 몰아 발매된 소닉2는 무려 603만 장의 판매고를 명작으로 꼽히는 소닉3, 소닉 앤 너클즈 제작에도 바로 나카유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게임 업계에서 한 획을 그은 인물이었다 보니 발란 원더월드에 대한 기대감도 그만큼 커질 수밖에 없었고, 게임의 첫 트레일러가 공개됐을 때 개성있는 캐릭터와 동화 같은 비주얼로 주목을 받았죠. 하지만 출시된 결과물은 충격이었습니다. 게임은 획득한 의상에 따른 특정 액션으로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방식이었는데 한 가지 액션만 있어서 게임의 템포가 너무 단순하면서도 지루했고 왜 넣었는지 알 수가 없는 QTE 시스템, 심지어 최종 보스전에서도 광과민성 발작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기사가 나오는 등 전체적으로 뭘 위해서 만든 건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컨셉이나 완성도가 떨어져서 메타스코어 36점이란 최악의 점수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게임 출시 이후로 나카유지 디렉터가 남긴 트위터의 글을 통해 제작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다는 게 밝혀졌는데요. 핵심만 요약하자면 당시 디렉터와 PD 간의 갈등으로 나카유지가 개발 과정에서 제외당했고, 이 때문에 게임이 미완성으로 출시됐지만 그 부담을 나카유지에게 지게 했다는 충격적인 사내 정치의 이야기였죠. 회사 생활 해봤다면 이런 일은 비일비재하지만 이 게임은 내적으로도 외적으로도 문제가 많은 게임이었습니다. 자극적인 비주얼밖에 남지 않았던 작품 에고니가 역대급 바닥게임 3위입니다. 이 게임은 2016년 신생 인디 개발사가 킥스타터를 시작하면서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도 그럴 게 대놓고 선정성을 어필했기 때문인데 잔혹하고 어두운 지옥을 묘사하기 위해 고어하면서도 성적인 요소들을 적나라하게 표현했고, 심지어 PC 플랫폼에선 무삭제 버전을 따로 낼 정도로 선정적인 요소를 강하게 어필했던 게임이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게임이 출시된 이후에는 버그는 기본에 불편한 진행 방식과 지루한 플레이, 생각보다 매력적이지 못했던 지옥의 모습 때문에 혹평을 받았고, 그나마 무삭제 버전에선 정식 버전에 있던 불편한 점들을 개선해 출시했지만 성적인 요소를 제외하면 여전히 게임 자체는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에고니는 결국 회생하지 못한 채 메타스코어 34점을 받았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벨기에에서 만든 동명의 만화가 원작인 FPS 게임 13 리메이크가 2위입니다. 원작인 13은 2003년 유비소프트가 제작한 카툰 스타일의 1인칭 슈팅 게임인데요. 이러한 특징 때문에 게임에선 총을 쏠 때, 수류탄을 던질 때 효과음을 텍스트로 보여주는 등의 만화적인 강조 효과가 인상적이었고, 헤드샷이 들어가면 세컨 만화처럼 연출하는 독특한 표현과 적절한 BGM 등으로 나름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작품이 17년 만에 리메이크가 된 것이고 팬이라면 속편을 기대하는 이도 많았지만 리메이크의 반응이 좋으면 후속작도 기대할 수 있었기 때문에 팬이라면 더 간절히 기다렸을 겁니다. 하지만 게임은 모두의 기대를 뒤엎고 처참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먼저 그래픽. 원작과는 달리 카툰과 리얼 그 어중간한 형태로 만들어졌고 그래픽의 디테일도 오히려 퇴보하면서 시작부터 좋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멍청한 AI와 수많은 버그, 최적화 실패 등 원작도 그렇게 높은 점수는 아니었지만 리메이크는 완전히 바닥을 치면서 메타스코어 29점이라는 기록 아닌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대망의 1위는 2018년 휴먼헤드 스튜디오가 만든 더 콰이어트맨입니다. 대충 영상만 보면 실사 형태의 게임이라서 개발에 좀 투자한 것처럼 보이지만 게임을 해보면 돈을 시궁창에 버렸다는 사실을 곧 깨닫게 해주는데요. 가장 큰 문제는 소리로 주인공이 청각장애가 있어 소리를 들을 수 없다는 컨셉 때문에 게임은 시작부터 끝까지 먹먹한 느낌의 소리만 들리는데 이게 진짜 플레이하는 내내 답답함을 유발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게임이 끝날 때까지 대체 어떤 흐름으로 이야기가 흘러가는지 알기가 어렵고 심지어 대사 자막도 없어서 1회차 플레이는 그냥 상상의 나래를 펼쳐야 하죠. 여기에 게임의 흐름도 이벤트 씬 전투, 이벤트 씬 전투의 반복이라서 더 문제였죠. 소리하고 자막이 없는데 소리와 자막이 중요한 전투와 이벤트만 있으니까 말 다 했죠. 이쯤이 되면 예상되겠지만 당연히 전투도 노잼이고요. 그나마 1회차 엔딩을 보면 소리가 해금이 되는데 대체 누가 이걸 다시 한번 더 할까요? 결국 게임은 총체적 난국이었고 메타스코어 28점이라는 역대급 점수를 받으며 최악의 게임으로 남게 됩니다. 이걸로 지난 5년 동안 발매된 게임 중 역대급의 점수를 받은 최악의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했던 게임 중 혹은 기억에 남는 게임 중 최악 중에 최악은 어떤 게임이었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남겨주세요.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신작 소식, 게임 추천, 재미있는 게임 이야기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다음에 봐요.